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왜 나한테?
A 지점
다 들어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허허.
벌써 한 명 남았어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라이킹일 것 같은데요, 쇼시나?
없어, 여기 하수도.
라이킹 뒤 조심. 얘 CT 봐봐. CT.
아니, 왜 벌써 다 죽었어, 쟤네. 스파 제가 들고 있지.
재밌게 놀았어. 우리가
시설 중.
스파이크 설치.
쟤 위에 2층에 있나 보다. 오멘 아닌가? 아니다. 쟤 garage에 있는 것 같은데, 오멘?
어? 박승희 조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. 박스랑 양쪽 다 있어. 하수구는 없어. 다 메인이야. 하수구 하나. 하수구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C였잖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얘 몰라.
C main이었어. 이제 슬슬 메인 왔을 때.
헤븐?
맞아.
나이스. 없어, 돌렸어.
아, 왜 안 와?
C, C. C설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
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지리네.
이거 맞아? 아니, 님들아, 나 빼고 다 가면 어떡해.
무결점 플레이.
아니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Garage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잡았어. A 하나.
적 발견.
아씨. 아, 그. Nice.
시야를 훔치겠어.
아, 뭐.
Heaven 하나.
눈을 가려.
언제 왔어?
궁극기가 준비됐어.
나이스.
됐어.
상쾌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베.
오른쪽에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얘 오빠, 오빠, 오빠.
오빠 왜 이렇게 귀엽냐?
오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아, 까비.
아베. 다리 자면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왜 나한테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바이. 궁극기.
아베.
아씨.
와, 135.
에이.
칼은 내 거라고.
잡았어.
맞아. 와, 씨. 스페터였으면 잡았는데. 아우, 야, 헤드 두 대 때렸는데 안 죽네. 와.
이제 들어올 거예요.
그래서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둘 다 여기.
하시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런 머리가 안 돌아가. <laughs>
가비.
앞쪽을 정찰한다. 총발. 장난 끝이야.
아! B설.
아, 러는 건 작작해라.
Nice. C 빠졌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C main 빠졌어. B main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이건 끝냈고.
짱돌림 가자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아, 사이트, 사이트. A 쪽이야. A 쪽에 있었어.
어이, 나 열받았어.
Nice.
너,
어, 러덴건이야?
일어나 점프하면서 씨발 헤드 맞추는 건 뭐냐?
아, 이런 이런. 내 발명품을 꺼낼 가치도 없네.
<laughs>
시대야.
지역시야 확보.
연막 다수 시야 차단. 시야 차단.
아, 백사 하나.
아프이다제.
와,
스파이크 설치 완료.
Nice.
재장전 중.
A 쪽 아무도 안 본다.
개운하네.
오늘 다 걸리네. 연마사 걸리고.
재장전 중. 이쪽이야.
A 쪽 하나, 체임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백사로 오면 안 되는데.
오른쪽에도 왔다. 까비. 와씨!
감시포탑 설치.
네온 있어.
시야.
네온 하수구 둘이야, 하수구 둘. 아이고.
아, 진짜.
아이고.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잠재웠다.
백사. Under다, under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Under야, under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까비.
재장전.
알아볼까?
시야 차단.
아, 백사. 아씨.
와, 110. 아, 너 왜 이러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벌레 같으니 궁극기 준비 완료.
A에 나온 거 몰라요?
B 들어와도 돼.
재장전 설치 완료.
아, 뭐야. Garage.
버티기만 해. 제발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럽.
Nice.
나다!
아, 뭐야, 돈 있었네. 오퍼.
와, 놈이네. 돌려도 돼요.
나 힐 좀.
저희 팀 힐 아무도 없는데요.
뒤에 누구 왔는데?
나 heal 좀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연막 투하. C 지점 적 발견. 재장전. 개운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토퍼.
어디야?
뭐 근처.
모르겠어요.
잘 들어갔네. 밀어, 밀어, 밀어. 쭉 밀어.
B 하나.
이거 기다려요. 기다리면 꺼져요. 기다리면 꺼져요. 회수, 회수. 뛰어요, 뛰어요. 낚시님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.
양각.
팀 A.
Nice.
나이다.
이다.
연막 투하. 눈먼 시야 차단. 시야 차단. A 지점 적 발견.
어? 저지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아씨, 사이트 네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 썼어.
여영군 역시 사기야.
까비.
뛸게요.
와, 이.
카운트다운 시작. 잘 안 보일 거야. 시야 차단.
백사 under. Under. Under 반피. Under 네온 반피 있어.
하나 잡았고.
걔 안 걸렸을 거야. 어, 걸렸네.
<laughs>
걔 바본가? 구석 있으면 안 걸리는데 그걸 또 걸렸네. 어, 사이트 들어왔어.
볼 수 없을걸?
뒤치기 하나. Heaven 하나. Heaven chamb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 chamber 있어.
오퍼. 나이스.
Nice.
돌려대요.
이거 B 걸렸어.
아, 진짜.
재장전 중.
B 안 가도 되는데.
B 오멘 있어. 이거 처치 다시 C 가봐.
재장전 중.
아, A 나.
아, A 밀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비. 안돼, 짱돌림. 짱돌림 궁이 있어. 왔다, 왔다.
이거 조용히 있으면 어디 밀고 나온 거 같긴
까비.
전개.
한데.
아, 하수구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, 다 밀렸다. 아하, 낚시자리 있어, 낚시자리. 피닉스.
연막 투하.
지나갔다, 지나갔다, 지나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확인했어. 변수 제거.
나이스. 거기 피닉스. 아까 오른쪽에 붙어 있었어.
30초 남았습니다.
새 처치. 포탑 전개.
도망칠 곳은 없다.
소바 B고. 아하, 한 대 맞았네. CT 왔다. 둘 다 CT다. 하나 heaven.
포탑이 파괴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Last heaven.
A.
Nice!
요!
내가 어딜 봐서 기술 보조야.
이어!
야.
연막 투하. 시야를 충전이 필요해.
못 들어왔어. 백사 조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어디야?
백사.
백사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는 됐고.
어딘지 몰라요.
아!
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대원이.
안 돼.
와, 내가 이거 북했는데 이거 초일자인데 거의?
쟤 체크하고 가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원 80.
A.
까비.
와.
아, 씨.
수비팀 승리.
어떻게 알았지? 네요.
까비.